안녕하세요. 오늘은 기현 방기옥 선생님 전시장에 왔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따라 더 이뻐 보이시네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작품들이 너무나 단아하고 학술적으로 깊이 연구하신 그 태가 나는 것 같습니다.
아유, 과찬의 말씀입니다.
자신 본인 소개 좀 잠깐 해주실까요?
아, 예. 나이도 얘기해야 돼. 나이도, 나이도.
네.
저는 우리나라 나이로 육십오 세고요. 어, 호는 뜻지 그럴련 방기욱입니다.
고향은 어디시고요?
아, 대전대 서예학과를 졸업했고요. 어, 그리고 대학원 석사, 동대학원 석사를 했습니다. 예, 긴장이 되네요.
긴장하셨는지 고, 고향 물어봤더니 대학 이야기입니다.
아, 그래.
고향, 고향 물어봤더니 <laughs>
고향은 전북 고창입니다. <laughs>
아, 고창에서도 상하라고 하면 고창이, 고창이 제일 오지죠.
아, 상하. 자룡입니다.
고창에서 제일 오지.
그렇죠. 오지라고 봐야죠.
우리, 우리 속된 말로 촌놈 출세했습니다.
예, 촌놈 맞아요. 촌놈 출세했어요, 제가. <laughs>
제가 이렇게 말을 함부로 하는 것은 중학교 동창이기 때문에 동창 중에서도 또 각별히 친한 관계이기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막말로 하고 있습니다.
네.
<laughs> 이번 전시를 기획하게 된 동기는 어떻게 되시죠?
네, 제가 이제 오랫동안 삼십 대 초부터 뭐 서예 입문해가지고 오랫동안 이제 뭐 붙잡은 지는 오래됐는데 뭐 주부로 살면서 또 자, 두 아이 엄마로 살면서 항상 제 거는 뭐 후순위로 하다 보니까 뭐 글씨를 하다 말다 하다가 보니까 많은 세월이 지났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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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도 이제 뭐 항상 나는 어디까지 왔나 하는 게 궁금하고 항상 question mark였는데, 음, 그거를 한번 디, 어, 뒤돌아보기 위해서, 어, 해야 되겠다 해서, 음, 한번 해본 거예요.
네.
<laughs>
고창이라고 하면 그 애향의 고향, 고장이라고 하잖아요.
네.
어릴 때 그 영향이 있을까요? 지금 서예가 같은 큰 작가가 되시기까지.
음, 영향이라고 하면, 어, 우리 그 고향은 산수가 좋잖아요.
그렇죠.
네, 산수가 좋고, 또 그 항상 그 이 서예도 그 여백의 미가, 미를 중요시해야만이 좋은 작품이 나오는데, 그 고향에서 그 산하, 산이나 들판이나 이런 걸 볼 때 항상 그 여백의 미를 항상 보였던 것 같아요.
음. 예. 예. 그 고창이라는 데가 준산간, 준평야, 평야 그러잖아요.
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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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준 넓은 들을 보고 또 바닷가 근처이시잖아요.
예, 예, 바닷가 근처죠.
넓은 바다를, 서해안을 바다를 보고 늘 호연지기를 길러오신 곳이.
예, 예, 예. 그리고 참, 참 좋은 조건에서, 좋은 환경에서 자랐죠.
네. 그렇죠.
그런 부분에서 자연, 자연적인 거로.
어릴 때 보면 참 단아하시고 공부도 잘하시고 친구들 간에 리더시고 그러시는데 그런 영향으로 이렇게 서예도 이렇게 단아하게 쓰신 것인지.
근데 이제 제가 여러 선생님들이 이제 작품을 보고 전시도 보고 이렇게 다니는데, 이제 뭐 선생님마다 각자 자기 개성이 있잖아요.
네. 네.
근데 이제 제가 느끼는 저는 뭐 힘들게, 아니 그러니까 힘들게 제가 뭐 제가 안 가지고 있는 거를 뭐 좀 발휘해 보고자 하면 너무 많은 힘든, 힘든 작업이 되기 때문에 저는 어쩐지 모르게 단아한 게 더 저한테는 잘 어울리지 않나.
음. 예. 예.
그래서 내가 꼭 단아하게 가야지 그런 것보다는 음, 저는 글씨를 쓰는데 약간 단아한 느낌으로 나오지 않나 이렇게 생각해요.
예. 예술이라는 것은 이제 멋을 부려야 예술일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근데 멋을 너무 부려가지고 넘쳐버리면서 그 예술이 아닌 것 같이 보이는 그런 것도 많은데, 선생님은 그냥 아주 단아한 모습 그대로
네, 그럴 수 있죠. 네. 네. 음.
손님들, 관객들 많이 오셨죠?
네, 많이 오셔가지고 저한테 그런 얘기 많이 하셨어요. 음, 그러니까는 왜 어떤 선생님 이런 말씀 하시더라고요. 글씨는 잘 쓴 글씨하고 질박한 글씨가 있는데 저 글씨는 후자 쪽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예, 예. 어, 질박한 것이다.
네, 질박한 글씨다. 그러니까 이제 단아하고 있는 듯 없는 듯 그런, 예, 그런, 예, 그런 느낌의, 그래서 너무 좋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원초적인, 토속적인 그런 것이다.
근데 저 역시 그런 걸 추구, 추구하고 싶은 사람이고, 그러니까는 뭐 네모 반듯하게 잘 쓴 글씨는 필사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예. 음, 음.
그래서 음, 필사는 안 해야지 하는 <laughs> 마음이에요.
<laughs> 그러니까 시간만 긴 멋을 부리기보다 질박한 맛이 낫다.
네. 네, 그렇죠.
아, 그런 말씀이죠.
네. 네.
손님 중에 가장 인상 깊었던 분은 어느 분이신가요?
글쎄, 뭐, 그러니까 두 번, 세 번 오시는 분도 계세요. 두 번, 세 번 오시는 분도 계시는데, 뭐 그분들이 오셔가지고, 그분들이 오셔가지고, 그냥 뭐, 어, 글씨 오래 쓰셨네요.
음,
네. 잘 보고 갑니다. 이 정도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좋은 것 같아요.
음,
그게 제일 기억에 남아요. 그리고 또 제가 이 전시를 시작하면서 준비하면서 내가 이번에 관객들이 오셔가지고 글씨 붙잡은 지 오래, 오래, 오래되셨네요.
음,
어, 잘 보고 갑니다.
예,
이렇게 말씀, 그 말을 듣, 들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그 정도 말씀 여러 번 들은 것 같아요.
예, 예.
<laughs> 그래서 그냥 만족, 만족합니다.
관객, 관객으로서 감사한 말씀이죠.
네. 네.
그 제가 알기로 늦가기 공부를 해서 대학원까지 어렵게 마치시고 이 작가의 반열에 이렇게 크게 서 계시는데, 주부로서 작가로서 학생으로서 쉽지가 않은 길을, 또 오랜, 대학원까지 하려면 오랜 세월이잖아요.
네.
제가 알기로 거리도 대전까지 멀고 어떻게 견디고 해오셨는지 잠깐 소회 말씀 좀 해주시죠.
네. 아, 그거는 이제 뭐, 그러니까는 제가 어릴 때부터 뭐 꼭, 음, 나는 대학을 나와야 되겠다는 마음이 있었고, 그리고 이제 애들을 어느 정도 키우고 남편도 어느 정도 뭐 자리 잡고 한 다음에 제가, 음, 다녀서 나름 좀 마음 불편하지 않게 잘 다녔어요.
예,
그리고 또 가족들도 많이 도와줬고, 예, 그래서, 예,
예, 그렇죠. 남편께서 그 도와주시지 않으셨을 짜증이나 내보면 할 일이, 할 일이, 할 수 없는 일인데.
예, 그쵸. 예. <laughs> 그래서 이제 저희 남, 저희 남편한테 제가 항상, 항상 하는 말, 하는 말이 저희 학부형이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네, 그렇죠.
예.
아주 적절한 표현이시네요.
<laughs> 예, 학부형이라고.
학부형.
예. 그래서 그렇게 하고 지내고, 지금도 제가 아유, 학부형 잘 다녀오셨어요. 그렇게 하고 있어요.
네, 이렇게 지금 전시 개인전은 몇 번째시죠?
아, 첫 번째, 예.
첫 번째. 이제 시작이시잖아요.
아, 시작이라고 봐야죠.
어,
<laughs>
주변에서 보면은 제가 인사동 사람이다 보니까 주변에서 전시장 보면 전시를 한 번 할 때마다 거듭나더라고요.
그래서 첫 번째니까 두 번째 더 거듭나시고 세 번째 더 거듭나셔서 이 시대의 대표적인 서예가로 역사에 길이 길이 남으시기를 기원드립니다.
네.
전시 다시 축하드리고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바쁜 시간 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 네.
저는 예술가가 만나는 예술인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보석공예가 남송김상실입니다. 감사합니다.